무서워서 그런 건가요?
물릴까봐. <laughs>
오프닝 영상으로 써라.
뭉게네요. 뭉게가 다시 들어온다.
오, 뭉게예요?
뭉게다. 뭉게 새끼. 뭉게 새끼. 혹시 흰발 뭉게 보이는지
뭔가 움직이는 게 있는.
우리가 오는 사람이 여기 있길래 분명히 생각.
지금 저 오른쪽으로 모래처럼 보이는 곳 저 뒤쪽 말씀하시는 거죠?
네네. 거기 네, 거기와 여기 지금 아래쪽에 경계점 좀 보이는 될 것 같은데?
흰발농게가 살기 좋을 것 같아요. 네.
여기 염난개가 있는 것 같아. 내가 한번,
저쪽은 괜찮지 않을까요, 박사님?
네, 여기는 가무락도 있고, 가리맛 여기 있죠? 아니, 뺄 수가 없어요. 이건 깊게 있어서 내가 잡을 수는 없는데, 여기 가리맛이 있거든요. 요거.
확대를 해야겠다.
<laughs>
다리마?
아, 가리맛. 가리맛이 여기 살고 있고, 네, 이게 흰이빨 참갯지렁이. 2m짜리. 그리고 저 건너편에 가보니까 콩게인데, 여기는 펄털 콩게가 있어요. 펄털 콩게. 펄털 콩게. 펄털 콩게는 다른 콩게랑 달리 등 위에 이렇게 과립이라고 하는데, 울퉁불퉁한 것들. 그게 이렇게 네 줄이 이렇게 이게 각각이면 눈이 이렇게 있죠? 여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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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줄이 가 있어요. 이렇게. 과립이 모양이. 우둘투둘한 것들이 저렇게,
색깔 갯지렁이는 안 파보신가요?
아유, 이거는 <laughs> 하고 싶은데 1m 넘어가야 됩니다.
이거 1m 들어가야 되나요?
<laughs> 잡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유일하게 잡을 수 있는 곳은 강화도인데, 거기는 이렇게 땅이 여기까지 푹 빠지는 곳입니다. 빠지는 곳이어서 잡으시는 분들이 전국에 10명 정도밖에 안 계신데, 땅을 삽을 파서 잡는 게 아니라 땅이 무르니까 손이 들어가요.
낚시자
그렇죠? 여기서 이렇게 쫙 찔러가지고 딱 이렇게 밑에서 딱 목을 딱 잡는 거예요. 그래서 천천히 이렇게 빼면 그 아저씨가 키가 한 160, 한 5쯤 되시던데, 다 이렇게 빼도 다 안 빠져. <laughs> 두 손으로 이렇게 자꾸 빼야 돼. 그만큼 길이가 길어요.
그 낚시용으로 쓰이는 갯지렁이는 두토막인가요?
두토막도 낚시용으로 쓰이고, 네, 이것도 쓰입니다. 숭어, 주로 이제 숭어, 큰 물고기 잡을 때 흰이빨 참갯지렁이가 미끼로 많이 쓰입니다. 그래서 되게 비싸요. 낚시점 같은 데 가서 흰이빨 참갯지렁이가 살라고 하면 물론 강화도밖에 없기도 하고 되게 아주 비싸게 거래가 되고
갯벌생물 집 이렇게 고형 이렇게
있습니다. 그거는 그 레진이라고 해서 플라스틱 수지가 있습니다.
네.
아시죠? 그걸 이제 이 구멍에다가 붓는 거죠. 부어서 그러면 얘가 비중이 물보다 조금 더 높아요. 커요. 그러다 보니까 부으면 물은 쑥 올라오고 얘는 쑥 가라앉아요. 그러면 얘가 이제 쭉 들어가겠죠. 밑에까지 쭉 들어갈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게 한 3일, 물론 이제 경화제를 어떻게 배합을 하느냐에 따라서 그 시간은 달라지는데, 보통적으로 일반적으로는 한 3일 정도 붙여 놓으면, 붙이면 이게 딱딱하게 굳어버리죠. 그럼 이제 이걸 파내는 거죠. 땅 속에서. 통째로 가져가는 건 아니고, 여기서 이제 파서 이제 굳었을 거 아니에요. 굳으면 나뭇가지처럼 이렇게 막 생겨져 있을 거 아니에요. 그걸 이제 다 파내서 일일이 파내서 이제 가지고 가서 이제 3D 스캔으로 그걸 스캐닝을 하면 컴퓨터 상에서 이제 그걸 그 모양을 갖다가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보니까 여기는 아까 이야기했던 그 버들갯지렁이 있죠. 조그마한 갯지렁이. 똥들이 엄청 많아요. 요 밑에 여기 수로 쪽에 많이 있고, 여기가 아까 털털 콩게가 있습니다. 여기 수변 쪽에는 가리맛들이 여기 위에까지도 가리맛이 있네요. 지금 저쪽에 계시는 분들이 지금 다 가리맛 잡으시는 분들 같은데요.
가리맛도 그런 털에서 나오는 거네요?
그쵸. 가리맛은 완전히 털이 많은 곳에서 나옵니다. 네. 여기 시호 중에서 그래도 털이 있는 곳이 여기도 조금 있고, 그 다음에 저기 어디입니까? 형도 그 이쪽 편, 그죠? 남쪽이죠. 그죠? 남쪽 그쪽이 제일 털이 많죠.
여기 이런 갯벌은 바지락은 살기 어려워요.
그쵸. 여기는 일단은 높이가 일단 안 돼요. 높이가 바지락은 훨씬 더 아래쪽에 가야 됩니다. 그러니까 물이 <clears throat> 들어 빠졌을 때 적어도 6시간 이상 대기에 건조되지는 지역이면 바지락은 못 살아요. 아무리 길어도 갯벌이 노출되었을 때 6시간보다는 짧게 노출이 되어져야지만 바지락이 살 수가 있어요. 그래서 바지락은 물 빠지자마자 보통 보면 사람 그 어촌에 계시는 분들이 쫙 나갔다가 조업 시간이 그렇게 길진 않죠.
그게 이제 뭐 혼합갯벌이고 뭐 모래갯벌이고 이런 차이 때문에 그런 줄 알았더니 오히려 이런 기준이 더 크겠네요.
그렇죠. 예, 예. 그게 바로 이제 갯벌에서 생물들의 가장 갯벌 생물 생태학에서 제일 기본으로 우리가 다루는 게 zonation이라고 하는 게 있거든요. 그러니까 갯벌 생물들이 육지에서 바다로 가면서 존이 짝짝 나눠져 가지고 그렇게 돼 있다. 분포를 한다라는 걸, 대상 분포라고 하는 거죠.
대상분포.
예. 그게 이제 그 중에서도 이제 바지락은 제일 아래쪽이에요. 저쪽으로 가실까요? 그러시죠. 보세요. 그 새스랑개는 발톱이 빨갛지 않죠? 그죠?
저희는 빨개야 새스랑개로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죠. 보통은, 그렇죠. 그렇죠. 근데, 새스랑개들이 그러니까 환경이라든지 시기에 따라서도, 그리고 크기에 따라서도 이게 빨간색을 띠는 경우도 있고, 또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더라고요. 위장의 한 종류로 색을 또 구분하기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구분하는 게 아니라 보기도 하거든요.
위장.
예, 위장을 하기 위한 수단으로서.
얘는 지금 어떤 포인트를 보고서 새스랑개 맞죠? 이렇게 하신 거예요?
<clears throat> 새스랑개는
네.
보시면, 여기를 갖다가 여기 그림을 그리면, 여기가 갑각입니다. 이게 갑각이면, 이제 개를 이제 우리가 현장에서 볼 때 제일 먼저 구분하는 것은, 물론 딱 보면 그냥 하지만, 여기가 여기가 염리빨이라고 하는데, 염리가 이렇게 있거든요. 등에 각각에. 그래서 보면 7개는 이렇게 두 개가 있어요. 7개. 7개는 두 개가 있고, 반개는 이게 세 개가 있어요. 뭐 물론 모양은 조금씩 달라져요. 7개 길게는 두 개, 반개는 세 개. 근데 이 무단개는 와, 하나도 없어요. 무단개는 없고, 또 각각, 아, 무단개.
무단개요? 무단개?
아니.
아니, 아니.
새스란개는 없고, 이 각각이 이렇게 사각형이 생긴 게, 아니, 이 약간 볼록하죠, 이렇게.
새스란개.
이렇게 약간 볼록하죠. 그죠? 요게 이제 가장 큰 특징이고, 이빨 이런 게 전혀 없다라는 거. 여기가 전혀 없고, 그 다음에 여기에 울퉁불퉁해요. 울퉁불퉁불퉁하고, 여기 털이 막 이렇게 나 있어요. 털이. 잘 보시면. 그게 이제 이 새스란개의 가장 큰 외부적인 특징이죠.
선생님, 그 옆니빨이라는 게, 보통 이렇게 꽃게 통해서 이렇게 여기 뾰족하게 나와 있는 게 그거 말씀하시는 거예요?
네. 네. 맞습니다. 아니. 그게 여기 한 개만 있는 게 아니라 여기부터 계속 있죠. 계속 있죠. 맞습니다. 자, 그러면 저기로 넘어가시죠, 이제.
네.
일단 바로 넘어가시죠. 버들개지렁이 똥입니다.
어?
버들개지렁이가.
어.
조그마한 구멍들 보이죠, 그죠?
네.
이제 이런 데로 들어가 있고, 거기에서 배설물을 이렇게 싸놓은 거예요. 이런 게 똥이 이렇게 막고 있는 거죠.
아.
봐볼까요, 한번? 확인해 볼래요? 보면, 조금 없네. 뭐, 이 얘네들은 그렇게 많이 안 파도 되거든요. 여기 뭐, 보이죠? 여기 보여요? 여기도 보이고. 여기 보이죠? 조금 아주 가늘죠, 그죠? 여기도 끊어질 듯 말 듯. 연결되어 있는 거 있죠? 저게 다 버들개지렁이. 다 구분되죠? 여기 보면,
저희 가리 저기
가리맛. 아, 가리맛이 한다.
아니, 가무라 가무라.
가무락. 동죽은 보면 여기 중간이 이렇게 뾰족하게 이렇게 튀어나왔죠. 근데 이거는 보면 한쪽으로 약간 치우쳐졌죠.
네.
이게 방향이 이렇게 되어 있는 게 요게 이제 가무락이고, 요거는 이제 가리맛. 가리맛 어릴 때 새끼. 한번 건드려 볼까요? 아, 걷어! 아이고.
무서워서 그러신 거예요?
물릴까봐. <laughs> 예?
<laughs> 죽었어.
죽은 거예요?
네.
어?
근데 어떻게 저러고 죽었냐?
아닐 것 같은데?
죽은 척?
살았는데? 움직이긴.
죽은 척?
네, 지금 살아있어요.
얘도 죽은 척 하나요?
그런가 본데, 지금?
여기 방 뭉탱이가
네.
되게 작은 애들이에요. 얘네는 원래 여기 없었는데 생겨나고 있어요.
예, 예. 그쵸. 이게 알 때문에 이렇게 큰 애들이 알 놓으니까 올해 아마 들어와서 자란 애들 같아요. 뭘 것 같아요?
지렁이요.
버들개지렁이. 지렁이가 겁나 많아.
버들개지렁이가 아니고 아까 봤던 참개지렁이 종류 중에 하나인데 제가 한번 확인해 본다 그랬죠?
참개지렁이?
좀 환경이 안 좋은데 그런데 좀 많이 사는 애들.
지렁이 슬럼가.
네.
응?
뭐 보여요.
보여요?
있어, 있어, 있어요.
있어. 아, 길게요? 치수 보세요. 일단 7개 같은데? 7개네요, 7개. 네.
지금 이거보다 한 4분의 1은 더 길 것 같아요.
응. 응? 이게 또 이상한 게네.
실수한 개예요?
펄털콩게. 펄털콩게입니다. 펄털콩게도 여기 이빨이 없어요. 여기 옆에 각각에. 여기 보시면 줄이 좀 세 줄 정도 이렇게 달리는 게 좀 보이세요?
네, 보여요.
예, 요게 펄털콩게. 예, 여기 확실히 보이는 게. 좀 어릴 때는 잘 안 보이긴 한데. 그리고 여기 보면, 여기. 이게 아까 버들개지렁이가 배설물이라고 했죠, 그죠? 버들개지렁이죠? 그 다음에, 어디 갔어? 여기 있었는데? 이건가? 여기는 이거 자세히 보면, 다 조그만 그 알갱이 같은 것들이 다 이렇게 뭉쳐져 있는 거거든요. 근데, 어떤 애들은 또 보면, 이런 것 보면 이렇게 좀 약간 크죠, 그죠? 알갱이들이. 이 버들개지렁이가 만드는 것들은 아주 작아요. 알갱이들이. 크기를 대변하고 있는 거죠.
와.
지금은 알들은 다 나가고 있다!
있어요.
보세요. 안에 노란 거 보이시나요? 이게 수정이 안 된 건가, 그러면? 아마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
수정이 안
점점점점 돼 있는 거야? 조그만 점점이 많은데요?
노란 것들을 가루처럼 이렇게 있잖아요.
네. 그게 알이에요?
그렇죠. 이거는 알집이고.
대박.
오.
아니, 그러면 알 집을 이렇게 막아놨는데 누가 와서 수정을 어떻게 해요?
그러니까 수정된 알을 놓겠죠? 수정된 알을, 원래는. 수정되고 나서 이제 알을 놔야 되는데, 수정 안 된 알을 넣었어요.
수정이 안 된 것 같다고 말씀.
저희 이제 방향은 저 방향으로 가고 이제 남은
예. 아, 그럴까요? 아, 네네. 저기, 육지에서부터 가장 가까운 곳부터 이야기를 하면, 제일 위쪽에는 일단 갈개가 살고 있고, 그 아래쪽에는 새스랑개도 있었고, 그 다음에는 아까 우리가 봤던 발콩게라든지 털털콩게 같은 것들이 이제 또 있었고, 그죠? 또 혹시도 모르겠지만 흰발농게도 그 존에 만약에 들어온다면 그 존에다 이렇게 아마 라인이 형성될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조금 더 내려오면 이제 칠개가 제일 넓죠. 칠개하고, 그 다음에 아까 우리가 봤던 네안테스 자포니카 참게지렁이 종류인데 그런 것들, 그 다음에 또 버들개지렁이도 우리가 확인했고, 또 그것보다는 조금 더 위쪽에 물기가 좀 있는 곳에 담수가 들어오는 곳에는 또 갈색 새알조개도 있을 수 있고, 또 여기 아래쪽에 보면 흰이빨 참게지렁이도 있었잖아요, 그죠? 뭐 그러니까 물론 이게 여기까지는 이제 하부조간데 하부갯벌의 그 생물상들은 볼 수는 없지만 상부랑 중상부 정도의 갯벌 생물들을 볼 수가 있죠. 일단 또 이렇게 많이 안 빠지니까.
갯벌 체험장으로 활용하는 데는 무리가 없어요.
그렇죠. 일단 뭐 환경적으로는 그런 것 같아요. 여기는 너무 위쪽이야. 여기보단 좀 더 아래쪽에 가야 그래도 가무락도 이제 좀 아래쪽에 있거든요. 이렇게 아주 위쪽은 없어요. 이렇게 두 개가 이렇게 합쳐져 있어서 하나처럼 보이는.
네, 두 개, 맞아요.
그러니까 뭐 이런 것들 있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아마 갈색 새알조개일 거예요. 그 가능성이 있어요.
맞아, 저거는 두 개로 보이네, 다.
이렇게 여기 또 여기 또 여기.
근데 여기는 산지 얼마 안 됐는데도 이렇게 금방 갯벌이 형성돼 버렸어요.
그쵸? <clears throat> 네. 뭐 생물들은 물 따라서 이동할 수 있으니까 뭐 금방 들어올 수 있을 거예요.
특히 올 봄에 했다고 하셨으니까.
이렇게 박혀 있는 애는 죽은 거예요?
아마도 죽으려고 그러는 것 같아요. <laughs> 근데 조개들도 저렇게 밖에 나와지면 좀 활발한 애들은 지가 이 건조를 내어가지고 땅을 파고 들어가거든요. 조개도. 근데 쟤는 가만히 있는 거 보면 아마 힘이 없는 것 같아요.
얘네도 다 콩게 종류? 콩게 종류인가?
아, 콩게 종류만 이런 거 꼭 만드신다고 생각하는데, 칠게도 만들고 다 만들어요. 개들은 이게 흙을 먹는, 그러니까 보면 콩게 종류들은 보시면 좀 이렇게 보면 동글동글 하잖아요. 그죠?
네.
근데 이런 것들은 보면 길쭉길쭉하게 생겼죠.
네.
칠게 같은 게 먹으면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요.
근데 칠게가 여기에 나타날 수 있기는 해요?
그럴 수도 있겠죠? 지금 여기는 또 방게도 또, 지금 대부분 방게 같은데, 방게도 이런 걸 많이 먹거든요? 다 만들어 놓은 거예요, 방게들도. 그 다음에 이거 보세요. 이건 뭘까, 이거?
그러니까 얘 배고픈데요?
새스런개인가?
얘 놔두고 와야지.
이것들은, 구멍이 좀 약간 아리까리한데, 근데 칠게 같기도 하고, 방게 같은데, 칠게 같은데, 뭐야, 이거. 아, 방게네. 보시면, 요렇게 내려오고, 요렇게 내려왔죠.
관계예요.
그래서 밑에 내려가는 거예요.
여기에 바지락이나 동죽, 종패를 뿌리면 살 수 있을까요?
예. 못 삽니다, 여기는.
못 살아요?
아까 이야기했잖아요. 아래쪽에 가야지만 살 수 있다고. 6시간 이상 노출되는 지역이면 살 수가 없거든요. 근데 여기는 6시간 아마 넘을 거예요. 내가 계산을 안 해봤지만 분명히 넘을 거거든요. 그러면 뭐 살 수가 없죠. 오늘 9시부터 지금 몇 시인지 모르겠지만 3시까지도 물이 안 들어오면 6시간인데 여기는 아마 못 살 거예요.
시화호 환경학교는 그러면은 그 6시간 미만이라는 거네요?
그쵸. 시화환경학교는 이 갯벌이 이렇게 있고 시화환경학교가 이렇게 있잖아요. 그죠? 여기 되게 짧잖아요, 길이가. 그러니까 여기 가무락 여기 살고 바지락을 옮겨놔도 요 아래쪽에다 옮겨놓으면 여기 거리가 가까우니까 여기는 이게 가능한 거죠. 근데 여기는 저 여기 지금 저 끝까지가 지금 한 6km 될걸요? 6km 넘을걸? 그러니까 엄청나게 저 아래쪽에 있다 보니까 여기에는 좀 하기에는 그렇고.
고생들 하셨어요. 작년에 이어서 올해 우리가 조사 지역을 들어가서 생물상들을 파악을 해봤는데, 일단 작년에 비해서 안 보이던 종들이 새롭게 보였던 종들이 가재붙이, 가장 상부 쪽에 있는 가재붙이가 있었고, 그리고 농게가 있었어요. 농게가 큰 개체들은 확인이 안 되었고, 아마도 올해나 작년부터 이 지역으로 농게가 새롭게 다시 가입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농게가 새롭게 보였고, 또 무슨 종이 또, 발콩게. 발콩게는 비단 이 지역뿐만이 아니고, 형도 남쪽에 있는 해역에서도 발콩게가 상당히 많이 들어왔는데, 아니나 다를까 이 지역에도 발콩게가 지금 서식지를 많이 넓히고 있습니다. 그에 반해서 이제 흰발농게는 구멍은 몇 개가 좀 보이기는 하는 것 같은데, 제가 지금 현장에서 확인은 못 해봤어요. 다음에 한번 좀 더 망원경으로 좀 멀리서 관찰을 해보는 그런 시간이 있었으면 더 좋겠고, 없어진 건 아닌 것 같은데, 하여튼간 물론 작년에도 흰발농게 개체수는 그렇게 많지는 않았습니다. 많지는 않았는데 올해도 구멍은 몇 개가 보이긴 하는데 저희들이 확인은 못했습니다. 그런 정도가 생물상의 차이가 있었고, 또 이 지역에 작년에 비해서 우리가 또 새롭게 관찰됐던 종은 가리맛. 가리맛이 그 수로를 따라서 서식지가 좀 형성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었고, 이외에도 키수 우렁이, 키수 고등 종류가 작년에 관찰 안 되었었는데 올해 새롭게 관찰되었던 종이었던 것 같습니다.
헬스랑도 올해.
물론 새스랑게는 아마도 작년에도 있었을 텐데 아마도 우리가 확인을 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러지 않았나 싶어요. 그리고 또 콩게도 발콩게 이외에 털털콩게랑 또 다른 종류의 콩게가 또 하나 더 있었거든요. 그건 제가 아직까지 무슨 종인지 현미경으로 관찰을 하고 난 이후에 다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런 정도가 작년에 비해서 생물상들이 조금 더 다양해진 것 같아요. 조금 더, 그죠?
앞으로 모니터링을 지속적으로 한다면 어떤 부분에 주안점을 두고 하면 좋을까요?
그러니까 일단은 올해 새롭게 가입한 종들이 있죠. 농게라든지, 그 다음에 가리맛도 개인적으로는 상당히 생태적으로 중요한 종이거든요. 가리맛도 좀 관찰이, 모니터링이 좀 되어졌으면 좋겠다라는 개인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기는 한데, 일단은 여기에서는 농게하고 흰발농게, 발콩게, 그런 종류의 초점을 맞춰서 모니터링이 진행되어지면 좋지 않을까 싶어요. 아, 참, 한 가지 또 빠진 게 흰이빨 참갯지렁이. 지금 우리 여기에서 우리가 관찰할 수 있었던 그 해양보호생물은 흰이빨 참갯지렁이하고 흰발농게였거든요. 흰발농게니까 그 두 종류랑 또 포함을 해서 모니터링 해야 되겠죠.
감사합니다.